도망가야 할 때 머뭇거리지 말라. 주님은 환난에 남은 자들을 위해서도 많은 지침을 주셨다. 환난에 남았다는 것은 휴거의 기회를 놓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7년 환란에 일어나는 성경에 무지하면 두 번째 기회도 놓치게 될 것이다. 온갖 악한 상황을 예상하고 땅에 대한 소망을 완전히 포기해야만 한다. 믿는 자들의 배도와 그리스도인에 대한 악의와 불법이 폭풍처럼 일어날 것이다. 짐승의 우상이 세워지고 강제로 경배하라는 법령이 떨어졌다. 그때 어디로 도망가야 할지를 보여준다. 유대로부터 산으로 도망하라. 예루살렘 근방에 둘러있는 산이 아니라 유대보다 더 먼 곳에 있는 산들로 도망하라고 하셨다. 그곳은 1290일 동안 머무를 피난처가 될 것이다. 그들이 도망해야 할 때 얼마나 서둘러 행하여야 할지를 보여주신다. 1. 지붕 위에 사람조차 물건을 가지러 집안에 들어가지 말라. 물건들을 꾸리는 데에 시간이 걸리므로 도망하는 일이 지체될 것이기 때문이다. 소돔성의 롯도 지체하였는데 천사들이 롯과 가족들의 손을 잡아 강제로 성 밖에 두어야 했다. 도망가야 할 때를 놓치면 큰 대가를 치러야 한다. 2. 물건들을 가지고 도망하면 걸음이 더딜 것이기 때문이다. 귀한 물건들을 미처 챙기지 못한 롯의 아내는 뒤를 쳐다보고야 말았다. 대환란의 날에도 지체하다가 이렇게 잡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도망가야 할 때 머뭇거리면 안 된다. 전반기 3년 반 동안 충분히 도망갈 기간을 주셨음에도 설마 하며 지체한 신자들이 많을 것이다. 휴거가 일어나고 적그리스도가 7년 평화조약을 맺는 날부터 7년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변하지 않는 기간이다. 짐승의 우상이 세워지는 것까지 보면서 도시에 남아있는 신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다. 적그리스도는 평화조약을 맺으며 세상이 좋아질 것이라고 속일 것이다. 그러나 신자들은 피난처를 만들고 미리 도망가 있어야 한다.
3. 도망가야 할 때에 재물에 대한 미련 때문에 표를 받는다. 롯의 아내는 이런 사람들의 모형이다. 부자일수록 재산을 포기할 가능성이 떨어질 것이다. 음녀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인간의 문명과 부가 1290일이 지나면 모두 파괴될 것이라는 계시록의 말씀을 아직도 깨닫지 못한 것이다. 어리석은 자들이다. 음녀 바벨론의 성에는 성도들의 많은 피가 발견되었다. 계시록 18장 24절. 4. 7년 언약이 세워지거나 휴거가 일어나면 더 이상 출산해서는 안 된다. 3년 반이 지나면 도망가는 일이 현실이 될 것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마태복음 24장 19절. 3년 반의 유예 기간을 주신 이유도 남은 자들이 대비하라는 하나님의 자비다. 4살 이하의 아이를 데리고 도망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다. 조용히 숨어 있어야 할 때 울음이라도 터트리면 발각될 것이다. 5. 가장 편리한 때에 도망하라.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마태복음 24장 20절. 3년 반이 지나면 도망가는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 도망가야 할 사태가 긴박하게 일어나기 전에 편리할 때 미리 도망가라는 지침을 주신 것이다. 요셉은 7년 기근을 위해 7년 전에 미리 준비했다. 환란에 남은 신자들도 3년 반의 대환란을 위해 3년 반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 6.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어느 날 지인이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것이다. 피난처에 대한 정보를 주며 참여를 요청할 것이다. 그러나 피난처에 대한 정보는 스스로 결정하고 본인만이 알아야 하는 극비사항이다. 미혹에는 강력한 힘이 있다. 수많은 사람들이 휩쓸려 갔고 심지어 믿을 만한 사람들까지도 안전을 보장해주지 못할 것이다. 빛을 받은 자들도 타락하는 일이 가능하다. 소문이나 미혹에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환란에 남는 자들에 대한 애통이 있다. 깨어 준비하라는 주님의 지시를 따르기가 어려운 시대에 살았다. 설마 그들은 주목해야 했었다. 그러나 농담으로 여겼고 말씀을 업신여겼다. 그러나 그 기회를 놓쳤고 피난처를 준비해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다. 수백 번 수천 번 후회해도 소용이 없고 한 번 닫힌 문은 열리지 않을 것이다. 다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피난처나 순교라는 두 번째 기회가 남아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한다. 이제부터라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